세종과학예술고등학교를 준비하는 학부모 여러분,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피엔스 플러스입니다. 전형 방법입니다. 다른 과학예술영재학교와 마찬가지로 삼 단계 전형을 치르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에 있어서는 이 단계 전형으로 합격자를 선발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는 일 단계에서 학생 기록물 평가, 이 단계 영재성 평가, 삼 단계 융합 캠프 기준으로 이루어지는데, 일 단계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 그리고 자기소개서, 지도교사 추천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A, B 각 한 부. 그래서 총 종류로는 네 가지 종류의 서류가 필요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지도교사 추천서 A, 지도교사 추천서 B, 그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 서류 기준으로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선발 인원은 영재성이 있다고 여겨지는 자 기준으로 선발을 합니다. 일 단계는 기본적인 영재성 판단을 세종과학예술학교에서 판단해서 영재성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합격을 시켜주는 겁니다. 서류 기반으로 합격을 시키는 거죠. 우선 선발 기준이 있습니다. 우선 선발 다섯 명 내외를 일 단계에서 우선적으로 선발해서 이 학생은 달리 영재성 평가나 융합 캠프 이 단계, 삼 단계 과정 없이 다섯 명 내외 정도는 우선 선발을 할 수가 있다. 합격자 발표가 오월 팔일 날 이렇게 예년 같은 경우 이루어졌어요. 오월 초에 일 단계 합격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형 기준으로 서류 접수하고 또 이 부분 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은 대개 매년 연초 일요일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월, 사월까지 꾸준하게 준비를 해서 학생 기록물을 잘 관리해서 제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 저희 사피엔스 플러스에서도 학생 기록물 관리, 특히 학교생활기록부 관리에 대한 컨설팅, 자기소개서 작성, 첨삭, 그리고 지도교사 추천서에 어떤 것이 들어가 주는 것이 좋으냐 하는 부분 거에 대한 조언도 일선 학교 선생님들에게, 그리고 또 학부모를 통해 가지고 교사들에게도 어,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몇 가지 좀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일 단계 우선 선발 전형이 됐어요. 그런 경우에는 전화 연락 및 별도 면접을 실시한다. 그래서 사월 중순에, 그 얘기는 바로 일 단계에서 영재성이 있다고 여겨지는 자를 일 단계 합격시켰는데 그 중에 다섯 명 정도를 우선 선발하는데, 무조건 통보해서 귀 자녀가 우선 선발됐습니다. 그래서 합격입니다. 이렇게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선 선발 대상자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전화 연락 및 별도 면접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일, 이십일 사이에 면접이 있으니까 이 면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여기서 확인돼서 판단이 되면은 우선 선발 합격자로 최종 합격이 되는 것입니다. 우선 선발 대상자는 후속 전형 단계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즉 우선 선발에 해당하는 이 다섯 명은 영재성 평가랑 융합평가에 참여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일 단계 우선 선발 대상자 면접에 불참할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된다. 즉 우선 선발 대상자이기는 합니다만은 면접 부분 것에는 꼭 참가를 해야 된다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별도 면접 실시했고 일 단계 우선 선발 대상자 면접에도 참가를 해야 된다. 별도로 영재성 평가 부분이 아니고 그 이후에 면접만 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봤듯이 일 단계 우선 선발 다섯 명 내외 기준으로는 이 학생들에게 우선 선발 대상자로 통보를 해주고, 그리고 이 단계 전형일은 오월 십구일 날 다른 학생들은 영재성 평가를 봅니다만은 우선 선발 대상자들은 별도의 면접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 면접 사월 이십, 이십일 날 있고, 그리고 우선 선발 대상자 면접 오월 십구일 날 있다라는 사실 유념해 주고요. 이상으로 사피엔스 플러스에서 전달했습니다. 고맙습니다.